왜? 왜 그럴까, 우리 총총이가? 응? 왜? 왜? 어머? 어머, 어머? 밥 줘? 어? 응? 밥 내놔? 밥 내놔? 좀 이따 먹어야 돼, 총총아. 갖다 놔. 갖다 놔. 갖다 놔, 밥 지금 안 된대. 어? 어? 어, 승질? 갖다 놔, 밥그릇. 밥그릇 갖다 놔. 갖다 놔, 밥그릇. 갖다 놔. 갖다 놨어? 헉! <laughs> 이쁘게 놔야지, 이쁘게. 이쁘게 놔, 밥그릇. 이쁘게 놔, 저기다. 아우, 아우. 이 새끼. 없어. 밥 갖다 놔. 거기 갖다 놔. 놔. 옳지, 잘했어. 잘했어.